실카TV 중고차 매물 안내입니다. 현대 포터 슈퍼캡 10만 킬로 이하 820만원 짜리서부터 세대 800만원대 초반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차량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카TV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터 슈퍼캡 오늘 세대를 안내해 드리는데요. 800만원대 초반 차량입니다. 820, 30, 40만원대까지요. 자, 안내해 드리는데요. 자, 10만 킬로 이내 차량만 골라서 가성비 있는 차량 세대 안내해 드리는데요. 첫 번째 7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넘버는 86저에 9866 차량이고요. 요 차량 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쉽게 차량을 찾아서 이제 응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2012년식이고요. 자, 차량 깨끗하죠? 자, 깨끗합니다. 자, 완전 깨끗해요. 자, 2012년식. 자, 적재함 철판을 새로 깔았습니다. 적재함을 바꾼 것 같죠? 적재함을 바꿨어요. 새 걸로. 자, 이 포터는요, 오래 쓰면 적재함이 썩는 게 특징이죠. 여기 녹나가지고 다 썩습니다. 그게 특징인데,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마후라 뒷공무니도요, 깨끗한 거 보니까 시커멓지 않고, 자, 매연도 안 나고요. 그런 차예요. 딱 보면. 자, 깨끗합니다. 자, 시트도, 자, 운전석 시트 보통 여기가 헤어지는데 깨끗하죠. 자, 전동식 사이드미러 되고요. 핸들 사용감 좀 여기 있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죠. 세월의 흔적.
자, 포터 슈퍼캡, 포터2 슈퍼캡 73,000km입니다. 이 차량은 2012년식이고요. 2012년 11월 등록이고요. 백미러에 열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앞뒤 타이어 완전 양호하고요. 자, 헤드라이트 스위치. 자, 73,800km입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820에 판매하는데요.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립니다. 2012년 11월 최초 등록일입니다. 2012년 1월 최초 등록일이고요. 73,000km를 주행을 하였습니다. 자, 사고는 전혀 없어요. 사고는 전혀 없고요. 교환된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일 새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해요, 차가. 자, 아주, 자, 물론 실차 점검을 저희들이 또 이제 일일이 다 해드립니다. 일일이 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들이 2차 점검을 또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24, 5년간의 또 자동차 관리와 또 판매의 경력과 또 이제 노하우를 믿으시고 이제 문의해 주시면 또 이제 아주 좋은 인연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24, 5년간 저희들에게 화물차를 4번, 5번씩 바꿔 가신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으로 모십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830인데요. 차량은 파워게이트가 달려 있습니다. 파워게이트 달려 있어요. 92도에 4359번, 92도에 4359번 차량 넘버 기억해 주시고요. 2013년입니다. 93,000km 주행했습니다. 흰색 차량 깨끗합니다. 자, 파워게이트가 이렇게 현대 정품 파워게이트가 달려 있습니다. 파워게이트 차량이 필요하신 분은 자, 쌈직한 거, 자, 키로수도 아직 93,000이고요. 자, 수동 6단 미션입니다. 이 차는 93,000km 주행 차량입니다. 자, 깔끔합니다. 사이드 미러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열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동 6단 미션이고요. 타이어도 양호합니다. 타이어도 아주 양호하네요. 타이어 A급 보겠습니다. 적재함. 자, 요 파워게이트가 달렸으니까요. 좀 무거운 짐을 실었겠죠? 이제 근데 밑에 철판을 보니까요. 그렇게 뭐 찌그러지거나 그런 거 없는 거 보니까요. 아주 무거운 짐을 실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스통을 실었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파워게이트 붙어있는 차량 830만원 현대 정품 파워게이트 붙어있고요. 93,000km 주행 차량입니다. 성능점검표를 통해서 사고 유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2013년 12월식입니다. 2014년 각자네요. 93,000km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인데요. 자, 이 차는 사고가 좀 있습니다. 대시 판넬도 교환됐고요. 문짝 쭉 두루 한쪽으로 쭉 긁어서 다 교환됐네요. 자, 사고 차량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태는 양호합니다. 자, 엔진 밑에 쪽 미세누유 약간 한 군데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수리해서 타도 되고 안 해서 타도 되고 그런 정도를 미세누유다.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자, 파워게이트 차량. 자, 원래 들어올 때 이 정도 깨끗했네요. 손댄 것이 아니네요. 차가. 자, 830에 판매하는 포터2슈퍼캡 파워게이트 현대 정품 부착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저는 81다에 76505 차량 849만원, 850만원이라고 할게요. 자, 디스크 산발이 다 교환되어 있고요. 타이밍 체인도 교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리할 게 전혀 없습니다. 외관도 상태가 보시고요. 엔진 미션 상태 보십니다. 자, 요거는 2012년식 88,000km 주행 차량 깔끔합니다. 88,000km 주행 차량 2012년식. 자, 88,000km 주행 차량입니다. 깔끔하죠. 자, 초장축 골드입니다. 일반 캡이네요. 일반 캡, 초장축 골드. 자, 슈퍼캡이 아니고요. 이 차는 일반 캡. 여기 공간이 30cm짜리 공간이 없는 차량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반 캡 849만원 차량. 타야는 아주 A급이네요. A급. 뒷타야, 앞타야 모두 다 A급입니다. 자, 전부 다 시다마리도 깨끗하고요. 자, 시다마리 오일 새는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 자, 적재함 자, 깨끗하고요. 자, 현대 포터2 CLDA 일반 캡 초장축 골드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이고요. 자, 시트 깨끗하고 운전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안내드립니다. 백미러 시트 핸들까지 열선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 점검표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2012년 3월이고요. 88,000km 주행 차량입니다. 88,000km 주행 차량이고요. 자, 사고 데미지는 대시 판넬과 본네트, 그 다음에 코너 판넬 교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태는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모두 양호합니다. 실차 점검은 제가 직접 해드립니다. 자, 본네트 양쪽 코너 판넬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자, 2012년 88,000km 849만원, 850만원 차량입니다. 디스크 산발이 교환됐고요. 타이밍 체인 다 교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세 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849만원에 판매하는 7650 차량, 830에 판매하는 자, 슈퍼캡 4359 차량, 그 다음에 820에 판매하는 9866 차량, 이렇게 세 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면 여러분의 구매를 대행해 드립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24, 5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